의지가 되는 그런 훌륭하신 분입니다. 여러분 박수로 모시겠습니다. 네.
요 부끄럽습니다. 앞으로 여러분들과 목적을 같이 하는 것이지만
박수로 모시겠습니다. 예.
반갑습니다. 윤창기입니다.
네. 현재 광산경찰서 생활안전협의회 연합회장이신 송용종 선생님을 제가 소개 올리겠습니다. 네.
네, 반갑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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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병곤 교수님 인사드리시겠습니다. 정병곤 교수님.
네, 안녕하십니까. 정병곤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. 정봉경 교수님은 용진 의원의 비서관님 인사드리시겠습니다.
반갑습니다.
뭐 그냥 체격이 오늘은 제일 앞에 주제가 새 시대의 민경협력 방안이 과연 무엇인가. 그래서 자치경찰제도가 도입됐습니다. 올해 7월 달부터. 이때의 경찰협력단체는 어떠한 역할을 해야 되고 앞으로 그 전망은 무엇인가 라는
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이렇게 또 엄청 더웠다가 또 폭우가 쏟아지고 막 그런 환경이네요. 그러니까 또 모처럼 또 좋은 행사를 마련했으니까 특히 좀 더.
대변인 일정 때문에 직접 현장에서 함께하지 못하고 영상으로 인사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또한 오늘 토론회를 준비하신 남부대학교 경찰법률연구소와 대동문화재단 대동시티연구소, 조선대학교 역사관 그리고 cnn21에도 깊은 감사의 뜻을 전합니다.
미국은 그 민경 협력 체제가 이제 아주 두드러지고 있는데 민간이 경찰에 참여하는 경우가 주로 민간 경비회사들이 경찰 인력, 경찰 활동을 보조해 나가고 있습니다. 그 인력이 경찰의 3배 정도 달한다고 그럽니다. 독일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각 주별로 특색 있게 행해지고 있습니다. 경비업체들이 전국적인 연합회를 갖고 지역별로 조례를 만들어서 자신들의 범죄 예방과 치안 활동을 자발적으로 행해지고 있다는 것이 대단히 중요한 거로 볼 수 있습니다. 하고요.
자, 그래서 이제 이런 우리나라의 이제 민간 협력 실태를 보면은 뭐 그런 단체들로서는 경찰 발전위원회라는 것이 있고, 지역 치안협의회라는 것이 있고, 생활안전협의회 이런 것들이 이제 관주도로 협의체를 만들어서, 그래서 이것은 이제 그 목적이 이제 지역사회 경찰 활동, 지역사회 통해서 지역 안전을 지키고자 하는 그런 활동이다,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고맙습니다. 그럼 본격적으로 보면 우리가 안전한 사회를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에 대한 문제인데, 단순하게 관주도의 경찰을 통한 범죄 예방 활동, 즉 형사사법 체계만의 문제라고는 볼 수 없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차원에서 이 시민 협력 경찰 활동, 즉 민경 협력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자율방범대 활성화에 있어서 자율방범대원들이 스스로 좀 고쳐줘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는데, 자율방범 활동은 어떠한 개인에 있어서의 이익을 누리기 위한 사회 참여의 수단으로 여겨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.